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오십육 절까지 말씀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누시면서 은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함께 읽겠습니다. 사십사 절부터입니다. 때가 제육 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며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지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하고 이를 구경하러 모인 무리도 그 된 일을 보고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가고 예수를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다 멀리 서서 이 일을 보니라. 공회 의원으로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그들의 결의와 행사에 찬성하지 아니한 자라. 그는 유대인의 동네 아리마대 사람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그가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여 이를 내려 세마포로 싸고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바위에 판 무덤에 넣어두니 이 날은 준비일이요 안식일이 거의 되었더라. 갈릴리에서 예수와 함께 온 여자들이 뒤를 따라 그 무덤과 그의 시체를 어떻게 두었는지를 보고 돌아가 향품과 향유를 준비하더라. 아멘. 네, 아, 여러분, 이제 저희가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 시작한 지 벌써 다섯 번째 날입니다. 내일이 마지막 날입니다. 예, 오늘 성금요일이고요. 예, 그리고 내일은 또 성토요일, 주님께서 무덤에 머무셨던 날이죠. 그러고 나서 부활절입니다. 저희가 기다리고 사모하면서 주님, 이 부활의 기쁨 함께 누리게 해 주십시오. 우리의 모든 것이 또 새로워지는 귀한 날이 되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며 기다렸던 날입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너무 애쓰셨고요. 그리고 오늘도 또 귀하게 새벽이 첫 시간 주님께 드리고 내일 저희 마지막 새벽기도 시간까지 힘내셔서 우리 함께 꼭 은혜를 나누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은 주님께서 이제 십자가에서 숨지시는 그런 본문입니다. 예, 우리 오늘날의 시간으로 약 열두 시가량에 있었던 일이죠. 낮 열두 시 정오, 해가 가장 강렬하게 뜨는 그런 시간이죠.
낮 열두 시에 이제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그리고 이제, 어, 오후 세 시까지, 여기 본문에 나와 있는 말씀으로는 육 시부터 해가 빛을 잃고 제구 시까지 계속했다. 이게 이제, 어, 정오 열두 시부터 시작해서 낮 세 시까지 이어진 사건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주님이 이제 십자가에 못 박히시게 되니까 해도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한 거예요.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했다. 그게 이제 약 세 시간가량 계속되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도요, 우리 사람들이 큰 슬픔을 당하면 그 사람에게서 생기가 사라져요. 빛을 잃어요. 사람이 빛을 잃습니다. 우리 뭐 꽃이나 식물들도 주인이 사랑스럽게 돌보지 않으면 금방 시듭니다. 그 표시가 납니다. 금방 시들어요. 뭐 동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동물들도 주인 없고 제대로 돌봄 받지 못하고 상처받고, 예, 그러면 동물들도 표시가 납니다. 예, 빛을 잃습니다. 생기를 잃어요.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이제 숨을 멈추어 가실 때에 온 세상이, 특별히 해가 빛을 잃는 거예요. 예, 모든 피조물이 힘을 잃는 거죠. 어, 그래서 로마서의 말씀도 보면 어, 창조된 이후에 하나님의 회복을 기다리면서 이 피조 모든 세계가 이 피조물조차도 탄식했다. 예, 탄식했다. 온 피조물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탄식하며 기다렸다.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이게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자 온 세상에, 그리고 특별히 해가 빛을 잃고 슬픔에 잠기는 거죠. 예, 힘을 잃는 거예요. 그만큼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는 이 상황을 온 피조물도 알고 안타까워하며 슬퍼했다라는 거죠. 마치 우리 사람들처럼. 그리고 또 이제 주님이 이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어떤 사건이 벌어졌냐면, 성소의 휘장이 가운데가 찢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소의 성전이죠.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는 중간에 나누는 휘장이 있었잖아요. 그 휘장의 한가운데가 찢어졌다. 이것이 찢어짐으로 말미암아 지성소에 오직 일 년에 단 한 번 대제사장이 욤키푸르 대속죄일 때 그때만 들어갈 수 있었던 그곳이 이제 열려지게 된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였잖아요, 거기가. 그렇기 때문에 아무나 아무 때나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이것이 예수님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그 휘장이 더 이상 쓸모없게 된 거예요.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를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우리 지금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간절히 원할 때 얼마든지 기도하면서 간구하면 하나님께서는 언제든지 우리를 맞아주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휘장이 있기 때문에 누구를 통해서 간다거나 아니면 막혀 있어서 아무 때나 못 가는 그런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이제는 얼마든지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있죠. 이런 놀라운 사건, 하나님께 얼마든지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예수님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지게 되었다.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져서 이제 더 이상 이것들은 필요가 없다 라는 놀라운 일들이 또 역시 주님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온 땅이 슬퍼했고, 그리고 주님의 죽으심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죽으시면서 자신이 감당해야 될 사명을 마지막까지 감당하신 거예요. 그 사명을 이 땅 위에 남기신 거예요. 주님이 하나님이 원하시고 바라셨던 그 뜻을 이루신 거예요. 그리고 나니까 주님이 이제 가상칠언이라고 하죠. 십자가상에서의 마지막 말씀, 예, 일곱 말씀 중에 마지막 말씀. 마지막 말씀을 하시고 이제 숨을 멈추세요. 그 마지막 말씀이 뭐였냐면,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 말씀은 그거 아니겠습니까? 주님, 이제 내 영혼 맡아주십시오. 하나님, 내 영혼 이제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맡아주십시오. 이거 이러고 우리가 다 죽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뭐 죽을 때 무슨 말 하겠습니까, 여러분?
가장 멋진 죽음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가장 마지막에 남겨야 될 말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이제 내 영혼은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하나님, 내 영혼 맡아주십시오. 주님이 이렇게 하시고 이 마지막 때를 마치셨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멋지게, 어떻게 이렇게 정말 아름답게 마지막 순간을 감당하실 수 있으셨겠습니까? 주님은 이 순간만을 기다리신 거예요. 주님은 이 순간을 기다리면서 이 마지막 때를 위해서 달려갈 길을 달려가신 거예요. 그래서 공생애를 첫 시작하시면서도 그러셨잖아요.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주님은 이 십자가에서의 마지막 때를 위해서 끊임없이 달려가신 거예요. 끊임없이 그 마지막 때를 위해 달려가시다 보니까 모든 피조물들이 다 슬퍼하고 안타까워하는 거죠. 예, 주님을. 그리고 또 주님은 자신의 사명을 마지막에 남겨놓고 가시는 거예요. 자신이 이루신 일을 이 땅에 다 이루고 가시는 거예요. 그리고는 하나님 아버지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이렇게 마지막을 마치셨다. 네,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마지막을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마지막 준비가 무엇인지, 우리가 어떤 날을 바라보면서 기다리면서 달려가야 할지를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아마 이것은 오직 예수님만 하실 수 있는 길이었습니다. 십자가에서 이루시는 모든 대속의 죽음, 이거는 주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도 역시 주님처럼 이러한 모습을 닮아갈 수는 있습니다. 배울 수는 있어요. 그래서 우리도 이러한 때를 기다리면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마지막 때를 맞이했을 때 주님은 온 피조의 세계가 안타까워하며 빛을 잃었지만 우리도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는 안타까워하면서 우리가 마지막 때를 그들과 함께 보내는 것을 슬퍼하면서 그러한 사랑의 관계를 적어도 우리는 갖고 있어야 되겠다.
우리가 마지막 때의 숨을 거두는 그 순간에 우리 주변의 사람들과 우리 공동체의 사람들과 우리 교회에 속한 형제 자매들과 함께는 서로 안타까워하고 서로 슬퍼하면서 그 마지막 순간을 위하여 같이 간절하게 함께 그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우리가 준비하면서 우리의 인생을 걸어가야 되겠다. 그리고 또 적어도 우리 주님께서 마지막까지 자신의 사명을 남기신 것처럼 우리도 그나마 적어도 우리에게 주어진 만큼만이라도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남기고 갈 수 있어야 되겠다. 예, 남기고 갈 수 있어야 되겠다. 그래서 주님께서 성소의 휘장이 찢어지는 그 마지막 그 순간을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시면서 맞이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사명을 마지막 순간 우리가 달려가는 그 길까지 이루어야 되겠다. 각자에게 주신 사명이 있겠지요. 예, 그 사명을 마지막까지 남길 수 있는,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또 마지막을 맞이해야 되겠습니까? 예, 하나님, 내 영혼을 주님 손에 맡깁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을 맞이해야 되겠지요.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그날을 기다리면서 우리의 인생을 달려가는 거죠. 네, 그렇게 우리 삶을 기다리면서 달려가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렇게 주님이 숨을 거두셨을 때 사실 주님이 어떻게 장사를 치를 만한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어요. 장사를 치러질 만한 사람이 없었던 거예요. 제자들은 다 도망갔어요. 제자들은 다 도망가고 이미 주님이 장사를 위해서 한 여인이 옥합을 깨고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향유를 붓는 그 놀라운 사명을 감당하기는 했지만 이제 십자가에서 죽으신 주님을 어떻게 내려서 또 장사를 치르겠습니까? 아무것도 준비되어 있지 않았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숨겨진 제자들을 통해서 자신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장례를 준비할 수 있게 하시는 거죠. 그러면 이런 사람들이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었냐? 어떤 사람들이었기에 아무도 나서지 못하는 이 상황에 주님을 장사를 치를 마음과 각오를 가지게 되었냐?
아, 이런 사람들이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냐? 제자들이 다 도망갔는데 함께 했던 사람들조차도. 그런데 이들은 도대체 누구냐? 오늘 말씀은 그러한 자들을 역시 기다리는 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기다리는 자다. 어떤 것을 기다리는 자냐? 오십 절의 말씀 보시면 공회의원으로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그들의 결의와 행사에 찬성하지 아니한 자라. 그는 유대인의 동네 아리마대 사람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다. 역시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다. 주님도 그렇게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온 피조물들이 슬퍼할 수 있었고, 그리고 마지막까지 자신의 대속의 사명을 감당하실 수 있었고, 자신의 영혼을 하나님 손에 맡긴다라고 고백하는 그 순간을 기다리셨기 때문에 마지막을 그렇게 아름답게 보내신 것처럼 바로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고 하는 자도 산헤드린 공의회 회원이었기 때문에 감히 나설 수 있는 입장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의한 곳이 산헤드린이었거든요. 근데 어떻게 자기가 거기에 반해서 주님을 장사 지내고 이런 일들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자신이 제자인 것도 숨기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기다렸던 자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오기를 간절히 기다렸던 자다. 때로는 그가 자신을 숨길 때도 있어야 됐었고, 때로는 그가 자신의 믿음을 말하지 못할 때도 있었고, 때로는 자신의 신앙이 위기를 겪을 때도 있었고, 때로는 자신이 어려운 삶의 상황에 처할 때도 있었을 것입니다. 믿음 때문에. 그러나 그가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것만큼은 변함이 없었다. 간절히 기다리고 기다렸다. 그러니까 그 기다림의 끝에 하나님께서 그를 쓰시는 거예요. 그의 믿음을 쓰시고 그의 기다림을 쓰시고 그리고 그가 가진 너무나 귀한 모든 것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장사 지낼 수 있도록 쓰신다. 그래서 그가 어떻게 합니까? 아마 이 사람은 산헤드린 공회원이었기 때문에 부했던 것 같아요. 부한 사람으로서 자신의 무덤이 준비된 것이 있었어요. 아직 한 번도 쓰지 않은 아주 여러 사람이 매장될 수 있는 바위를 판 무덤이 있었다.
그리고 또 그것과 함께 준비된 또 니고데모라고 하는 공의회 회원을 통해서 예, 몰약과 침향이 섞인 것으로 예, 주님을 세마포로 싸고 어, 장례를 치를 수가 있었다. 예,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함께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주님, 주님의 나라를 기다립니다. 마지막 때를 기다리며 우리의 삶의 길을 갈 때 분명한 목표가 생기고 분명한 목적이 생기며 주님이 우리로 하여금 그 기다림을 통해서 쓰시고자 하실 때 우리가 주님과 같이, 그리고 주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분명히 담대하게 나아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부여하시고 베풀어 주신 것들을 쓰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주님, 저희들의 마지막의 삶도 하나님, 이제 내 영혼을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 라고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맡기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주님, 저희들 우리가 함께했던 공동체의 사람들과 마지막 때를 사랑하며 슬퍼하며, 그러나 우리가 남긴 조그마한 사명이라도 남김으로 말미암아 감사하며 기뻐할 수 있는 그 마지막 때를 끝까지 달려갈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이것이 우리의 목표가 되게 해주십시오. 함께 기도하도록 하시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